여기 안 보여요. 오른쪽 좀 부탁하세요.
뭐야, 몸에 그 두른 거 뭐예요?
아, 단체로 네온사인 진짜 죽겠네요. 아우.
아, 그 형광 프로그래밍 교육을. 네.
아, 586으로 하는 게 아니라요?
네.
아니, 저 박스가 왜 안 열?
레이더에 적은 표시되는데 여기 안 보여요.
와.
오른쪽 좀 부탁하세요. 잠시 부탁할게요.
저 센터 진님 좀 잠깐 봐주세요.
안 보인다.
저번에 센터 하는 거 보니까는 저 위로 올라가서 하시던데. 나 저것 좀 해볼까?
아, 그 올라가서 하는 게 좋더라고요. 만호님 하는 거 보니까.
잠깐, 이거 어떻게 올라가는 거예요? 이거 되나? 아, 뜨거, 뜨거, 뜨거!
진짜 그렇죠.
<clears throat> 어떻게 빨간 거 있는 사람?
어, 뭐요?
근데 영화 뭐지? 뭐였냐?
생각만큼 어두워지진 않네. <clears throat> 조금 더 어두워야지 내 번쩍번쩍함이 잘 보일 텐데.
와, 이것도 얘도 그거 되네.
<laughs>
너무 무서워요.
예.
뭐야, 몸에 그 두른 거 뭐예요? 보아지님, 이거 뭐야? 왜 옷도 형광 라인이 있어? 이거 뭐야?
현금으로 지른 형광 이거 라인. <laughs>
아, 단체로 네온사인 진짜 죽겠네요. 아우.
아, 그 형광, 그 프리미엄 캐시로만 나오는 거예요?
아.
아니, 다 막 만료하면 요 아이템 있어요.
갈아입으셨나요?
선두병 하실 거죠?
네.
예, 저는 기타 대하겠습니다.
아니, 뭐 앞에 뭐라 써 있는 거예요?
아, loser요.
무츠. 아, 뭐요?
루저, 루저.
그렇지.
내가 먼저 먹는다.
아니, 왜 루저라고 했지?
싫어잉.
진짜 이해가 안 되네.
내 거야. 내 거야.
어, 그래? 나는 처음 알았네.
몸만 나온 거구나. 제 준비.
아, 지금? 아니다.
아니.
아,
됐나?
아, 살짝은 나갔어.
응.
살짝 빗나갔다. 내가 부활할게.
응?
내가 부활할게요.
오케이.
걱정하실 게 전혀.
어디 갔어?
네요.
적당히 까불어라 이건가?
조금만 더. 오케이.
아이고야.
총알 그 복스한테 총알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. 나만 지금 버그인가?
오케이.
버그가 아니라 서버 상태가 컴퓨터라도 한번 껐다 켜보시든가 그렇게 해봐야겠는데.
그래야겠다. 복스 안 죽었죠? 죽었어요.
죽었는데요?
죽었어요? 근데 복스가 지금 나한테 살아있어 여기. 내 앞에 여기 스나이퍼 살아있어.
어? 아, 클리너 있어.
<laughs> 진짜 죽었다.
Moments later.
과연 내 미모를 망가뜨릴 수 있을까?
오.
추남, 추남, 추남.
추남, 추남.
아, 욕하는 거 아닙니다. 이거 응원이에요. 추남, 추남.
진, 추남, 진.
추남, 진.
가을의 남자.
추남, 진. 이거 잠깐 뭐야? 아니, 씨발 진짜. 아니 방금 저 빵 터진 게 원래 거기 창살로 문 열려야 되잖아요.
잉.
뻥 뚫려 있던데요?
어?
아, 저희 다 같이 제접 한번 하죠, 끝나고.
제가 볼 땐 뭐, 지가
디비전 로고에서 갑자기 화면이 멈췄어요. 디비전 게임이. 왜 이러지?
진짜 뭐 있나요 오늘?
소문을 듣자니 얘네들 프로그래밍 교육을 콩순이 컴퓨터로 한다는 얘기를 들었어요.
세상에.
아, 그러면은 뭐 인정.
네.
아, 586으로 하는 게 아니라요?
네. 무려 콩순이 컴퓨터로 한다고.
세상에.
핑크색으로. 그런데 이 정도 나온 거면 잘 나온 거지.
그 의류 레벨 올린 귀찮아가지고 캐시 저번에 14,000원 사는 거 시즌 패스 구입하고 나서 2,000포인트 남았으니까 그걸로 샀었거든요. 그거 살 때부터 갑자기 오류가 몇 번 나더니
캐시 상점을 이용하면은 많이 튕긴다. 그러고 보니까 이번에 업데이트하고서 튕긴다는 사람들이 은근히 있더라고요.
예, 아까 의류 상자 그 까는데도 막 오류가 생겨가지고.
리서전스 애들 준비해서 그러나? 리서전스는 개발사가 어디지?
화웨이 아니에요, 화웨이.
<laughs> 치나 치나.
아, 왜
<laughs> 화웨이면은 인정.
네, 접속 들어왔어요. 이제 들어가요.
고쳤네?
그러고서요.
고쳤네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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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쳤네요.
이야.
아, 이거 그 문 양쪽으로 되는 거요?
<laughs> 예.
점대칭.
보폭이었는데 고쳤네?
<laughs> 점대칭 문. <laughs>
자, 갑시다.
들어.
구경합니다.
아, 놓쳤다. 제자.
오케이.
나이스.
아, 수류탄, 수류탄, 아, 수류탄 다 썼네.
조금만 조금만 조금만
잘하면
될 것 같은데.
조금만 조금만 조금만.
될 거예요. 잘하면 될 거예요. 잘하면.
오케이,
그렇지 그렇지.
오케이.
존슨 끝났고요.
예.
오케이.
뭐 하나 게임 하나
와.
자,
제대로 돌아가는 게 없네. 진짜 같은 거 진짜.
아니,
그래요.
미친 게임.
그렇게 상스러운 욕을 하면 어떡해요.
거의 세 명이서 플래시 없이도.
아우, 상스러워. 안 하면 진짜 찐인 거. 대충 땜빵 해놓고 힘들 진짜.
추방. 오이에 나왔다.
빵.
진님 오늘 추남 확정.
진짜 나왔어요?
나왔어요?
아, 괜찮아요. 내가 주운 거 아니니까.
우, 우, 합리화, 우,
그럼 내 갈아요?
내가 주운 거 아니야?
우, 합리화.
오, 포격.
이거 안 할 거예요 그러면?
위험하다.
<laughs> 추남 안 할 거예요 추남?
한 번, 한 번, 한 번.
주면 받고.
우.
<laughs>
제가 봤을 때 진님 이거 이번에 안 받으면 영영 기회 없을지도 몰라요.
영영 못 받아요.
진짜 나는 안 주는구나.
잘하십니까? 야, 오늘 아까 말했죠. 오늘 진님 우로보로스 먹을 것 같다고.
네.
아.
빠바바바바바.
증정식이 있겠습니다.
공유.
그
짜잔. 어디 갔어요? 어디 갔어요? 빨리.
이건가?
취해야지.
보급이 안 돼요.
우와!
빰빠바밤빠바.
참 보급이 안 돼.
우와!
빨리 먹어요.
우와, 이거 내, 우와!
먹을게.
아니 저 박스가 왜 안
우와!
그거
아 잠깐 지령 때문에 박스가 안 열리는 거예요?
우와!
뭐예요? 어떻게 되는 거예요?
예. 한 박스가 안 열려요.
진님도 실망이 됐다.
어디 갔어, 이 새끼야? 어디서? 아, 여기 있다.
맞다.
형님 울어요?
한글 가격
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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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
한글 가격 봐야지, 한글 가격.
아 박스 씨.
가방 보실래요?
와, 뒤졌다. 존나 달려야겠다.
벌써 얻었어.
<clears throat> 내가 보기에
어둠의 QA 나가신다.
먼저 받습니다.
나 아 싫어요.
네?
제발, 제발.